안녕하세요. 달콩쌤이에요. 오늘은 특수상대성 문제풀이 팁을 같이 배워볼 거예요. 특수상대성 문제를 풀려면 첫 번째, 문제에서 누구의 시선인지가 중요해요. 그리고 얘네가 동시에 발생을 한 건지 동시성 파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빛의 속력은 변하지 않는다. 이 광속 불변의 법칙 생각해 주시고, 그리고 항상 서로의 길이는 수축이 되고 서로의 시간은 팽창이 발생한다. 이 네 가지를 기억을 하시면서 문제를 풀면 문제가 거의 다 풀려요. 그러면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 구 번. 자, 그림과 같이 관찰자 A에 대하여, 여기 문제를 되게 잘 읽어야 돼요. A에 대해서 지금 P하고 Q가 정지해 있고 B가 탄 우주선이 P, A, Q 얘를 잇는 직선이랑 나란하게 영 점 구 씨의 속력으로 등속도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포인트가 A의 관성계. 자, A의 관성계에서 A에서 P까지 Q까지 다 L로 똑같고, 그리고 P하고 Q에서 지금 A를 향해서 동시에 방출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런 문제의 기억에서, 자, A의 관성계, A의 관성계에서 B의 시간은 A의 시간보다 느리게 간다고 했어요. 항상 제가 얘기를 했지만 서로의 시간, 서로의 시간은 항상 팽창이 일어나니까, 그래서 시간 지연에 의해서 당연히 B의 시간은 A의 시간보다 느리게 가요. 그래서 기역은 맞는 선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 B의 관성계에서 빛이 P에서 A까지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C분의 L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B의 입장에서 지금 얘가 오른쪽으로 가고 있죠. 그럼 B의 입장에서 이 P가 어디로 가는지, P의 빛이 어디로 가는지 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얘는 출발을 하면 이 빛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C의 속도로 가고 있는 거야. 근데 대신에 지금 P에서 출발해서 A까지 가고 있죠. 그러면 여기 B가 있고 원래 P가 여기 있고 A가 여기 있다고 치면 P가 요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P는 위치가 얘 입장에서는 더 이쪽으로 가고 A는 더 왼쪽으로 가고 요렇게 되는 것처럼 보이면서 얘는 지나간다는 말이죠.
근데 어차피 빛은 P에서 C로 출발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B 입장에서 이 P하고 A 사이에 이 L이라고 하는 길이는 길이 수축이 일어나니까 L 마이너스 알파만큼 길이가 될 거예요. 그리고 빛은 어쨌든 C의 속도로 갔는데 얘가 영 점 구 씨만큼 가고 있으니까 얘가 이 빛이 가는 속도는 일 점 구 씨가 되는 거죠. 그러면 빛의 관성계에서 지금 빛이 P에서 A까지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C분의 L은 아닌 거죠. 그래서 니은은 틀린 선지가 되는 거고, 다음 B의 관성계에서 빛은 Q에서가 P에서보다 먼저 방출이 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빛이 출발하는 사건은 서로 지금 다른 지점에서 발생한 거예요. 그러니까 A한테는 동시일 수 있지만 B한테는 동시가 아닐 수 있어요. 그래서 A한테 동시에 도달한다 라고 하는 거는 누구한테나 다 똑같아야 돼요. 그럼 B가 보면은 A는 지금 왼쪽으로 가죠. 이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얘가 A한테 이 Q에서 출발해서 동시에 도달을 하려면 Q에서가 P에서보다 먼저 방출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디귿은 맞는 선지가 되고, 우리가 이런 문제를 풀 때 항상 사건의 순서를 그냥 이런 식으로 얘가 왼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고 요렇게 따지셔도 되지만 그냥 운동 방향을 가지고 사건의 순서를 정하면 지금 우주선이 오른쪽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오른쪽이 먼저 일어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는 거예요. 이제 육 번 문제 볼게요. 지금 관찰자 A에 대해서 광원 P랑 검출기 Q가 정지해 있고 지금 관찰자 B가 탄 우주선이 피큐를 이은 직선이랑 나란하게 영 점 구 씨의 속도로 운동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 이건 또 A의 관성계예요. 그러니까 A의 관점인 거죠. 그러면 우주선의 길이가 엘원이고 P하고 Q 사이의 거리는 엘투예요. 얘네 둘 다 지금 A의 관점이에요. A의 관성계에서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A의 관성계에서 A의 시간은 B의 시간보다 느리게 간다. 자, 자기 관성계에서 자기 시간은 고유 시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시간은 늘어나거나 줄지 않고 그냥 원래 시간대로 가는 거니까 본인 A의 시간은 B 시간보다 느리게 가지 않죠?
그러니까 기역은 틀린 선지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자, B의 관성계에서 우주선의 길이는, 자, 아까 엘원 우주선의 길이 누구의 시선이라고 그랬었죠? 자, A의 시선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A의 관성계에서 엘원은 이미 길이 수축이 돼 있는 거예요. 얘가 움직이고 있으니까. 그럼 B의 관성계에서 우주선 길이는 자기의 고유 길이니까 당연히 엘원보다는 어때야 돼야 되는 거예요? 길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니은은 맞는 선지가 되는 거예요. 다음 B의 관성계에서 지금 P에서 방출된 빛이 Q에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 그러면 지금 P에서 얘가 출발을 했어요. 그럼 이 엘투라는 이 길이는 수축이 일어나겠죠. B의 입장에서. 왜냐하면 엘투는 A의 관성계에서 본 거니까. 그래서 엘투가 수축이 되니까 이 걸리는 시간은 C분의 엘투보다는 어때야 되는 거예요? 짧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디귿은 틀린 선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되겠어요? 이 번이 되겠죠. 그러면 앞에 모든 문제를 종합을 해서 수능 십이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이런 문제는 문제만 제대로 읽어도 그 문제 속에 답이 다 있어요. 지금 관찰자 A에 대해서 광원 P, 검출기 광원 Q가 정지해 있고, 그다음 비씨가 탄 우주선이 이 광속에 가까운 속력으로 서로 반대 방향으로 등속도 운동을 하고 있고, 자, A의 관성계, 이게 중요해요. A의 관성계에서 지금 피큐에서 동시에 방출된 빛이 동시에 도달을 한다고 했어요. 이 동시에 도달을 한다는 거는 A한테나 B한테나 C한테나 다 똑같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는 동시에 다, 아, 빛이 도착을 하는구나. 이렇게 봐야 돼요. 그 다음에 피큐 사이의 거리가 B의 관성계에서가 C의 관성계보다 크다. 그럼 거리가 더 크다는 건 길이 수축이 덜 일어났다는 거죠. 그러면 길이 수축이 C가 더 많이 일어났다는 거야. 그러면 C가 B보다 속력이 빠르다는 거죠. 그러면 그냥 이렇게만 놓으면은 조금 헷갈리니까 그럼 나는 C를 한 영 점 구 씨라고 놓고 B를 뭐 영 점 육 씨다. 이렇게 생각해 놓고 문제 풀면은 편하죠. 그리고 자, 그럼 볼게요. 자, A의 관성계에서, 자, A의 관성계라고 했어요. B의 시간은 C의 시간보다 느리게 간다. 그러면 시간 팽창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길이 수축이 C가 C가 기보, B보다 많이 일어난다라고 했으니까 시간 팽창도 당연히 C가 B보다 많이 일어나는 거야. 그러면 B의 시간보다는 C의 시간이 더 느리게 가겠죠. 그래서 기역은 틀린 선지가 되는 거고. 다음 이번엔 또 자, B의 관성계라고 얘기를 했어요. B의 관성계에서 빛은 P에서가 Q에서보다 먼저 방출이 된다. 그럼 B는 그럼 어느 쪽에, 지금 어느 쪽으로 가고 있어요? 왼쪽으로 가고 있죠. 그럼 B 입장에서 A는 오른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얘가 동시에 도착하려면 이 P가 먼저 출발을 해야 돼. 우리 앞에 문제에서도 했지만 얘가 운동하는 방향이 왼쪽이니까 왼쪽이 먼저 출발하면 되거든요. 시간 순서 정하실 때. 그러니까 B의 관성계에서 P가 Q에서보다 먼저 방출이 돼야지 A한테 피큐가 동시에 도착하게 되겠죠. 그래서 니은은 맞는 선지가 되는 거. 다음에 또 이번엔 자, C의 관성계에서 참 다양한 관성계에서 물어보죠. C의 관성계에서 검출기에서 B까지의 거리는 그 검출기에서 Q까지의 거리보다 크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이거는 길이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검출기에서 지금 P까지 거리랑 검출기에서 Q까지 거리, 얘가 왼쪽으로 가고 있다고 해서 이 길이 수축이 다른 비율로 일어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고유 길이 수축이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얘는 같은 비율로 일어나는 거라 검출기에서 P까지나 검출기에서 Q까지 거리는 똑같이 줄겠죠. 그래서 디귿은 틀린 선지가 되는 거예요. 아셨죠? 그럼 답은 이 번이 되겠죠.